안녕하세요. 오늘의 낚시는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대세배우 손석구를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오케이! 어우! 바늘털기! 아, 진짜 보고 싶었다. 무진장.
보고 싶었다. 무진장.
어우, 바늘털기. 나 추황 좀 잘하지 않냐?
나 이제 추황 잘하지 않냐?
어우, 아, 잡았다. 어, 희한하게 막혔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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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생기지 않았냐?
잘생기지 않았냐?
드디어 잡았습니다. 손석구 낚시. 아, 손석구 낚시. 너 납치된 거야.
너 납치된 거야. 진짜 무지 보고 싶었던 것 같다. 주물러 터트려서 그냥 한 입에 먹어버리고 싶었다.
진짜 무지 보고 싶었던 것 같다. 그냥 주물러 터트려서 한 입에 먹어버리고 싶었다. 아, 드디어. 와, 부, 보고 싶었다. 무진장. 아, 사는 곳 바꿨더라. 겁도 없이.
전화번호 바꿨더라. 겁도 없이.
와, 와우, 아우, 나와줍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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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쭉이 배스. 자, 잡아줍니다. 손석구 낚시 마치도록 할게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